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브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의 영상 내용은 무지 맛집 하이드아웃을 같이 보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하이드아웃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,
하이드아웃은 급변하는 트렌드를 클래식함으로 재해석하여 그 간격을 좁히고자 하며 편안하고 오래 두어도 관심받는 제품을 만드는 것을 추구하는 브랜드이다.
일전에도 제가 하이드아웃 관련 컨텐츠를 했었는데 진짜 하이드아웃은 정말 심플한 봉제로 확실히 옷을 생각하면서 만드는 게 느껴지고 정말 간결하게 잘 만듭니다. 전체적인 무드를 딱 보면은 무지를 기반으로 하는데 제품 하나하나 소재나 봉제나 그런 게 신경 쓴 게 느껴집니다. 자, 일단 이번 시즌에 가장 제가 괜찮았던 제품이 첫 번째로는 이 원마일 팬츠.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몇 번 올렸어요. 근데 저도 입어봤는데 굉장히 편하면서 입었을 때 착용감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여름에 긴 바지 입기 뭐 땀 많이 나거나 더위를 많이 타는 사람들은 부담스럽잖아요. 정말 그런 거 1도 없습니다. 정말 편하고 긴 바지 중에서 정말 시원한 류에 속한다. 소재 자체가 시어서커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지면서 여러 가지 받쳐 입기에 되게 좋아요. 그래, 내가 딱 하이드아웃을 생각하고 이런 느낌이지라고 생각했던 게 이런 핏이에요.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코디인 것 같습니다. 보면은 뭐 1 사이즈가 여러분들 S라고 생각하면 되고 4 사이즈가 X 라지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이게 진짜 좋은 게 제가 요즘 살이 쪄가지고 맞는 바지가 많이 없거든요. 근데 고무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마르신 분도 입을 수 있고 뭐 저처럼 좀 체격이 불어난 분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바지라서 여름에 진짜 개꿀딱입니다. 다음으로 제가 괜찮게 봤던 거는 우리 반팔. 현재 가격이 29,000원대예요. 근데 이 반팔이 굉장한 포인트가 있습니다. 뭐냐면 바깥에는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티셔츠를 만지셨을 때 느끼는 그 USA 코튼, 안에는 수피마 코튼 면사가 있습니다. 수피마 코튼 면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졌을 때 촉감도 좋고 내 살에 닿았을 때 USA 코튼보다 더 부드럽거든요. 그래서 보통 수피마 코튼만 나오는 티셔츠가 있는데 수피마 코튼은 너무 얇고 하늘하늘거려서 몸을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멋대가리가 없습니다. 근데 요거를 이압으로 붙여서 내 몸에 타고 들어가는 거는 수피마고 밖에는 USA 코튼이죠. 딱 정 사이즈로 나오는 티셔츠거든요. 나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내 몸에 툭 떨어지는 평균적인 피팅감의 포켓 또 무지 티셔츠를 구하고 싶다. 근데 원단도 좋고 입었을 때 되게 편안한 티셔츠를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거예요. 현재 컬러는 charcoal, black, brown, light blue, light khaki, 네, 머스타드, 화이트 있는데 컬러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를 해드리자면 뭐 화이트나 뭐 블랙, 차콜 요런 거는 사실 그냥 기본이고요. 내가 조금 더 포인트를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라이트 블루가 되게 좋기는 한데, 근데 사실 요런 하늘색이 코디하기 어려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하늘색을 입을 때는 저는 이너로 입는 것을 더 추천드리고요. 이런 것도 되게 코디 잘했다. 되게 통넓은 벌룬 팬츠 같은 느낌에 그냥 요걸로 하나 포인트 준 거죠. 요 컬러로. 뭐 요런 컬러도 포인트로 주기 되게 좋죠. 그래서 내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뭐 검정 색깔, 흰 색깔 말고 조금 무진데 조금 컬러감이 좋은 거를 찾고 있었다.
요러면은 되게 좋은 컬러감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한번 쭉 보면은 요런 거는 사실상 예쁜데 좀 코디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. 반반 이렇게 패턴이 다르게 들어가 있잖아요. 나이가 시도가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막 스타일링이나 이런 거 신경 쓰시는 분들한테는 어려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아, 그리고 반바지 퀄리티는 뭐 사실 하이드아웃이 되게 좋긴 하거든요. 여기 뭐 바텍도 달려있고 이런 봉제 같은 것도 깔끔하잖아요. 근데 이런 거는 가격 대비해 다른 제품도 이런 느낌 맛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요 가격대에 요 반바지는 좀 아쉽지 않나. 좀 세일할 때 우리가 좀 노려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? 근데 이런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구나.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티셔츠에다가 이제 무릎 밑에까지 정강이까지 내려오는 치마에다가 이거나 걸치는데 느낌 진짜 확 사네. 이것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이걸 이렇게 닫으면은 원피스처럼 되거든요. 아, 근데 하이드아웃 감성 있어. 진짜 절제된 디자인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예쁘게 잘 빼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하이드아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, 하이드아웃 같은 경우 막 그래픽이나 이런 게 되게 조잡하게 안 들어가 있으면서 무지로 딱 나오는데 입었을 때 확실히 편하네요. 그래서 옷을 잘 만드는 티가 난다고 해야 되나? 소비자들이 입었을 때 그런 터치감이라던가 아니면 편안함을 되게 추구하면서 만드는구나, 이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랑 구독, 알람 하는 거 잊지 마세요.